큐! 이 년 전 여름 기억나요?
아, 우리가 내열간이로 한창 잘 나가고 항상 여자친구가 있을 때요.
그렇죠. 아마 이맘때쯤인 것 같은데 내 기억에 남는 도전이 하나가 있어요. 전자제품 없이 살기. 골방에 갇혀서 일하면서 계단으로 왔다 갔다 하고 그런 추억을 큐가 나한테 줬었거든요. 큐도 그걸 이제 다시 한번 느껴볼 때가 아닌가.
근데 죄송한데 제가 이거 거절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절은 없다. 거절은 거절한다. 자, 한번 외쳐주세요.
십오 일 동안 전자제품 없이 살기 도전! 어떤 전자제품을 쓰고 있는지 알아봐야 그거를 대체하면서 전자제품 없이 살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일단 어쩔 수 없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은 회사에서 업무상 필요한 일들, 예를 들어서 뭐 컴퓨터가 있을 것이고 대중교통, 이거는 필수적으로 내가 써야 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은 헤어드라이기, 고데기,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있겠네요. 필수적으로 써야 하는 전기, 전자제품들은 사용을 하고 나머지는 최대한 제한해서 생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차에는 좀 더 이 도전을 극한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생활 전등은 내가 대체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 어... 이런 게 나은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유리가 되어 있어서 그렇게 위험하지가 않아요. 촬영 때도 키 라이트나 이런 보조 라이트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거 보조 라이트고 키 라이트 보조. 이 정도 사면 되죠.
이렇게 많이요?
네, 그럼요.
어, 이거다 이거.
오, 오케이, 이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오, 뭐야, 뭐야. 아직 일 일차밖에 안 됐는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어둠은 사라져가고.
아, 확실히 불편하긴 하네요. 무엇보다 사실 되게 더웠는데 그때마다 좀 이렇게 물을 먹어서 간신히 버틸 수 있었고.
음. 오늘은 큐드파이터 촬영이 있어서 B 스튜디오로 가야 되는 길입니다. 근데 그때 딱 두 가지 정도의 위기가 있었어요. 이것도 전기구나. 아, 엘리베이터 안 되잖아 이거. 아, 너무 습관적으로 타려다 보니까 아, 도전 실패할 뻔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위기가 있었는데, 아, 저 항상 B 스튜디오가 언덕길이라서 키코인 타면서 B 스튜디오로 가는데 저것도 전, 전기 키코드니까 저것도 사용 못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걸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적인 세 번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아, 네. B 스튜디오 올 때 렌즈 하나 가지고 오라 그랬는데 까먹었어요. 아, 다시 회사 돌아가야 돼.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시 돌아갔습니다. 아, 네.
어, 미안합니다. 이걸 시켰던 저에게 반성합니다. 다시 B 스튜디오로 가겠습니다. 스튜디오까지 정말 힘들게 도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점심은 도시락을 또 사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관, 간과한 게 있어요. 내가 전자레인지를 사용 못하는구나.
전자제품 없이 살기라며요. 이거 전자제품인데?
나 치즈 등심 돈가스 사왔는데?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딱딱한 거 아니에요, 이거?
어.
그냥 드셔야죠, 뭐 어떡해. 아니면은 뭐.
바꿔 드실래?
야야, 야, 비켜라.
이 점심시간마저 전기에 약간 제한을 받아야 하는 것인가.
안 돌려도 괜찮은 도시락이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돌려야 되는 도시락인 것 같아요.
음.
큐가 사온 이 버전은.
음. 어, 너무 차가워. 치즈 맛이 하나도 안 나요. 그냥 돈가스요. 엄마가 보고 싶더라고요. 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또 퇴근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하철 안에도 다른 사람분들이 다 전자기기를 사용하고 또 이어폰도 끼고 계시고 저만 심심해요. 나만 안 끼고 있어요. 나만 핸드폰 안 보고. 에어팟을 제가 항상 끼거든요. 못 듣고 이제 퇴근을 한다는 게 굉장히 서글펐습니다. 네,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아, 무료하지만 그냥 주위 환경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이렇게 지하철 타는 동안은 또 전기를 이용할 수 있잖아요. 뭐 그걸로 만족, 만족해야죠. 나는 행복합니다. 오늘 토요일 저녁인데 제가 티비를 사실 편성표를 꿰고 있을 정도로 많이 봐요. 토요일 날에는 티비엔에서 호구들의 감방생활, 도레미마켓, 전지적 참견 시점, 네, 요렇게 보면 저의 일주일의 어떤 티비의 패턴입니다. 지금은 전지적 참견 시점 할 그건데 어머니가 지금 거기서 보고 계세요. 티비를 제가 못 보니까 뭐라도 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늘은 혼자 못 가지듯 밥은 서로 나눠 먹는, 밥이 입으로 들어갈 때 하늘을 몸속에 모시는 것. 밥은 하늘입니다. 신용카드로 이렇게 탑 쌓기도 해보고 주방기구를 좀 정리를 해놓는다던가. 엄마 왜?
그냥.
뭐가 그렇게 웃겨? 이렇게 있는 게 불쌍하지도 않냐? 네, 오늘 교회 왔는데 제가 다른 놀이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기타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보다는 무료하지 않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가 티비를 볼 때마다 <laughs> 엄청 쳤어요. 티비 소리만 저한테만 안 들리면 돼요. 뭐 그 정도면 되니까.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이러면서 쳤는데
시끄럽다고.
왜? 엄마 티비도 시끄러워. 엄마만 재밌게 보잖아. 엄마만 재밌고 나만, 나는 재미없잖아. 아, 기타도 못 쳐. 오케이! 스페어 처리 과연?
내가.
엄마 해볼래? 오호! 오케이! 왜? 티비 없이 주말을 보낼 수 있다 라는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발견한 순간이 아니었나. 구 일차에는 제가 또 일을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또 있더라고, 간식으로. 이래 보여도 약간 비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따뜻한 커피 먹어야 굉장히 맛있는 거거든요. 뜨거운 커피를 어디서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해서라도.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여러분, 역시 사람은 죽으란 법은 없습니다. 이건 전기로 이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건 가스잖아요. 이거 물 끓여온 거면 내가 따뜻한 커피 정도는 마실 수 있잖아요. 저는 자급자족으로 절대 전기를 사용하지 않고 진짜 따뜻한 커피는 진짜 오랜만이에요. 약간 노곤해지는 그런 느낌이, 아, 이게 뜨거운 물이 정말 좋구나.
아이디어 없어요, 아이디어?
근데 톨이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레드벨벳 컴백한대요.
레드벨벳이요?
네.
제가 레드벨벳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뭐 기사가 떴어요?
네네.
무슨 기사요?
여름에 컴백한다.
어? 컨셉은요?
모르겠어요. 아직 그런 건 안 떴어요.
티저 사진이 떴어요? 아니면?
아직 뭐 그런 건 아니고.
네, 무슨 컨셉이에요?
그건 모른다니까요?
예리는 무슨 컨셉이야?
아, 모른다니까요.
아이린, 슬기, 조이, 은디.
모른다고요. 아직 안 떴다고요. 레드벨벳 영상이나마 봐볼까?
레드벨벳 지금 무슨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오! 전자제품 건드렸어. 건드렸어.
그러면 칠판에 쓰면서, 우리 칠판에 쓰면서 회의를 한번 해봅시다.
예쁘다. 아, 저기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거참 까다롭네 정말 진짜. 볼 수 없잖아요 티저를. 그게 업무가 아니니까. 톨, 다음 도전 때 봅시다.
이거 좀 세절해 주세요.
아니 왜 저한테 그러세요?
제가 컨텐츠 거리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아, 제가 이거를 도전을 저한테 시킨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네. 네.
그거의 연장선인가 봐요. 근데 그때의 범과 저의 지금의 상황은 다르죠. 전 팀장이니까. 예. 죄송한데 요거 세절 좀 해주세요. 근데
무슨 소리 아니에요? 일하는 상황. 제가 지금 할 게 너무 바빠가지고.
네. 네.
왜?
욕하지 마세요.
이거 왜 내가 해?
카메, 카메라니까 욕하지 마시고. 그때의 범 상황과 나의 지금의 상황은 비슷하지 않나. 오케이.
나도 해볼래.
뭘 해봐. 그렇죠. 아헤이. 아이. 무슨 뭐 아코디언입니다. 저기요. 공원에 나왔습니다. 계속 십오 일 동안 전자제품 없이 살다 보니까 밖으로 나오는 것에 좀 좋아하게 됐어요. 이제는 전기가 없어도 또 어느 정도는 적응이 됐다. 일렉트로닉 정말 중요한 존재죠. 때때로는 집에 있지 말고 이렇게도 가끔 나와서, 지금 개구리 소리 들리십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도전이었고 어찌 됐든 간에 좀 범한테는 미안합니다. 이런 도전을 시켜서. 하지만 제가 체험해서 좀 공감할 수 있었으니까 그걸로 대신합시다. 그렇게 이제 공원에서 도전을 마무리했던 순간이었습니다. 범에 이어서 십오 일 동안 전자제품 없이 살기를 해봤는데 게임하는 것을 좀 줄이고 친구들을 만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삶의 질을 높이는 행동이겠다, 그런 것들을 느꼈던 십오 일이었습니다. 저는 이만 못 봤던 드라마를 몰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너무 예쁘다. 어?